방범용으로 설치한 IP카메라가 오히려 사생활 노출, 개인정보 침해 등 해킹으로 인한 피해의 온상이 되면서 보안이 중요한 기업 및 기관들의 불안이 전 세계적으로 높아지고 있습니다. 방범용 카메라의 설치는 급증하고 있지만 취약한 인터넷 기반 기기의 보안 시스템이 해커의 표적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IP카메라 해킹이 심각한 사회 문제로 대두됨에 따라 한국에서는 이천십칠 년 십일월 IP카메라 해킹 방지법이 발의되었고, 이에 한국 정부와 유럽 등 국제사회는 너나 할 것 없이 실효성 있는 대책 세우기에 힘을 모으고 있습니다. 더 이상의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확실한 보안 기술로 해커의 접근을 원천 봉쇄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할 것입니다. 그래서 주식회사 데크는 영상 감시장치 단말에 하드웨어 기반 보안칩을 적용하여 영상 촬영과 동시에 데이터를 백 퍼센트 암호화함으로써 보안 통신을 보장하는 하드웨어 기반 보안 아이피캠을 개발하였습니다. IP카메라 메인 모듈에 장착된 보안칩은 프로그램 무결점 검증 기능, 대칭키 암호화 및 복호화 기능, 서명 및 검증 기능, 공개키 교환 기능, 진성 난수 생성 기능 및 물리적 복제 방지 기능, 사용자 인증 기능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보안칩을 기반으로 믿을 수 있는 보안 성능의 IP카메라를 전 세계 최초로 선보였습니다. 데크의 IP카메라는 디지털 더블유디알보다 한 차원 높은 True 더블유디알 방식으로 밝은 영역에서도 역광에 문제없이 선명한 영상을 구현하며 이 메가, 삼 메가 해상도와 쓰리 디엔알 기술로 이미지의 노이즈를 최소화합니다. 뿐만 아니라 적외선 카메라의 감도와 비슷한 수준의 소니 스타비스 센서를 통해 야간에도 풀 컬러의 밝은 영상을 촬영할 수 있고, 바람이나 진동으로 카메라가 흔들리더라도 안정적인 영상을 담아내며 설정된 공간에 움직임이 포착되면 알람을 울려 알려줍니다. 보안 IP카메라 및 엔브이알의 글로벌 기업 주식회사 데크. 앞으로도 데크는 인증된 대한민국 보안 기술을 바탕으로 전구간 암호화 통신을 구현하여 해킹으로부터 안전한 최첨단 영상 보안 기술을 전 세계로 넓혀나갈 것입니다. 주식회사 데크.